형, 나 이제 일어났는데 자고 있잖아. <laughs> 그래서 안 보여 아무것도. 형 어디 가고 있어? 어, 오늘 칠까? 나 오늘은 없어. 그러자. 좀 이따 전화해 그럼. 어, 어. 뭐 어떻게 나가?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아니요, 정동원TV 봤죠? 저 구독자예요.
너 몰래 몰래 잠수과 유튜브 자꾸 관찰할래?
아니요. 아니요. 뭐 없죠? 앞에 땅에 밟히는 거, 밟히는 거 없죠?
오, 진짜 귀엽다. 아, 표정 봐.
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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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
그리고 정동원 이만기. 자, 정동원 이만기 씨한테 까불었다가 아우.
음식. 음식.
이삐. 이삐.
둘, 셋. 됐다.
아, 이거. 잠깐만. 아, 쪽팔려. 괜찮아. 괜찮아.
안무 선생님 여기 댄서분들 겹치는 거나
더 들어갈 수 있어요. 머리.
반대손이에요, 반대손. 반대가.